안녕하세요. 마곡 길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부동산 상식이죠. 브랜드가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준다. 이런 통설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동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며칠 전에 노컷 뉴스뿐 아니라 여러 언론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10명 중 9명 브랜드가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73%는 선호하는 아파트 브랜드가 있다. 저는 항상 이렇게 주장하잖아요. 브랜드빨, 신축빨, 민영빨은 10년 간다. 그리고 10년 지나면 그거 별 볼 일 없다. 가장 중요한 건 입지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믿고 있는 거죠. 요게 현실에서는 실제 아파트 가격을 보면 사실과 다르다. 그 내용으로 오늘 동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이 기사를 보면요. 직방, 이거 부동산 앱 있죠. 직방에서 지난달 21일부터 이달 3월 7일까지 접속자 1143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했더니 응답자 중 87.4%가 아파트 브랜드가 아파트 가치 형성에 영향을 준다고 답했다는 거예요. 응답자 중 73%는 선호하는 아파트 브랜드가 있다. 이렇게 말했고, 특히 경기도 76.9%와 인천 76.9% 거주 응답자군이 선호 아파트 브랜드가 있다고 답했고, 서울 71.9%, 거주자도 70% 이상이 선호 브랜드가 있다고 응답했다. 지방 5대 광역시, 지방도 조금 낮기는 하지만 거의 비슷하죠. 선호하는 아파트 브랜드가 있다고 답한 응답자 중 37%는 아파트 브랜드를 선택할 때 중요한 요소로 단지 내부 품질 및 설계 구조를 뽑았다. 이어 브랜드 이미지 및 인지도 31.3%, 시공 능력 및 하자 유지보수 18.2%, 단지 외관 및 디자인 등이 아파트 브랜드를 선택할 때 중요한 요소라고 답했다. 아파트 브랜드가 아파트 가치 형성에 얼마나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전체 응답자 중 87.4%가 영향이 있다고 답했다. 보통이라고 답한 응답은 8.0%, 영향 없다는 4.6%에 그쳐 90%에 가까운 응답자들이 아파트 브랜드가 가치에 영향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저는요, 결론을 미리 말씀드리면 이른바 이 브랜드빨이 전혀 영향이 없다라고 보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글쎄 한 1%나 될까? <laughs> 아무리 많이 잡아도 5%는 넘지 않고, 그나마 그것도 10년 간다. 처음 지었을 때 한 10년 정도 신축발, 브랜드빨 발휘된다. 그 다음에는 영향 없다. 제 말이 이제 믿기지 않으시겠죠? 그러면 한번 구체적으로 실제 사례를 제가 보여줄게요. 그냥 복잡하게 할 거 없이 제가 강서구에 살고 있으니까 강서구 사례를 들어볼게요. 자, 호갱노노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강서구에서 국평 34평 15억이 넘는 지역이 딱 두 군데예요. 하나는 어딜까요? 여기 엠밸리. 또 하나는 어딜까요? 이 염창동에 가면 이편한세상 염창이라고 있어요. 이 두 곳만 강서구 안에서 국평 15억이 넘었어요. 강서구 안에도 나름대로 브랜드빨 자랑하는 아파트 단지들이 있어요. 거기는 다 15억을 넘지 못했습니다. 엠밸리가 총 15개 단지고 마곡 힐스테이트까지 합치면 16개 단지예요. 여기서 보면 다 넘었어요. 다 넘었어. 여기 특히요, 여기 이제 이쪽 아래 단지들이요. 뭐 12단지, 10단지, 뭐 14단지, 15단지. 여기는 공공임대 비율이 70% 가까이 될 거예요. 여기가. 여기 12단지 한번 볼까요? 여기가 36평이니까 좀 크네. 16억 7천이죠? 여기 14단지, 이거 15억 5천, 15단지 15억 5천. 다 넘었죠? 엠밸리가 총 12,000세대인데 절반인 6,000세대가 공공임대예요. 소셜믹스 아파트죠. 16개 단지 가운데 민영은 마곡 힐스테이트하고 13단지 마곡 힐스테이트 마스터 두 개밖에 없어요. 자, 또 하나가 여기에요. 이편한세상 염창. 여기 이제 32평이 14.5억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33평이 있어요. 15억 2천이네. 자, 이게 이제 마곡지구잖아요. 마곡지구. 여기서 1.5km, 직선거리 1.5km 떨어진 곳에 우장산 힐스테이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우장산 이른바 3인방 민영 대단지라는 곳이 있어요. 우장산 힐스테이트, 우장산 아이파크.
강서 힐스테이트. 자, 이들 아파트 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우장산 힐스테이트가요. 요게 이제 2198세대. 보통 1000세대 넘으면 대단지로 보거든요. 대단지죠. 2005년식인데 33평이 최근 14억인데 이게 아마, 아, 그렇지. 작년 9월, 작년 10월이구나. 14억 9천이 한 건이 있습니다. 요게 그때 최고가 기록한 거예요. 그 뒤로 이제 좀 요즘 부동산 좀 주춤하니까 한 9천만 원 정도 떨어진 거네요. 그러죠? 근데 여기는 2005년식이야. 엠벨리가 2014년식이란 말이에요. 연차가 한 9년 차이 나니까. 자, 그러면 이제 밑에 우장산 아이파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요게 2517세대, 2008년식이죠. 32평이 최근 13억 5천인데 작년에 보면 14억, 그렇죠? 14억 거래가 작년 11월, 12월에 한 건씩 있네. 그러니까 여기 최고가는 14억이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도 2008년식이니까 엠벨리하고 좀 차이가 나네. 밑에 강서 힐스테이트가 있어요. 강서 힐스테이트가 최근이 33평이 13억 4,500인데, 그렇죠? 34평도 13억 4,500인데, 그렇죠. 최고가가, 맞아, 이거야. 34평 14억 4,800. 요게 최고가였어요. 작년 9월. 여기 이 우장산 라인이 마곡지구에서 그렇게 사실 먼 건 아니에요. 자, 볼게요. 마곡나루역 기준으로 우장산 힐스테이트가 1.5km, 우장산 아이파크가 2km, 강서 힐스테이트가 한 2.4km 정도 되고, 근데 마곡 업무단지라는 게 마곡나루역 부근이 중심이긴 한데, 자, 여기에도 다 업무단지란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거리를 재면요, 우장산 힐스테이트는 844m네. 별로 안 멀죠? 우장산 아이파크는 한 1.3km 정도 되는구나. 네, 3km, 강서 힐스테이트는 한 1.8km 정도 되겠네요. 거대 업무단지에서 2km 이내면 제가 볼 때 사실상 직주 일치거든요. 물론 이제 엠벨리는 마곡지구 안에 들어있고, 우장산 민영 대단지라고 하는 곳은 좀 바깥에 있지만, 자, 브랜드에서는 상대가 안 되잖아요. 엠벨리는 SH 브랜드잖아. 더군다나 공공임대 절반 들어있는 소셜믹스 아파트고, 여기는 임대 거의 없는 민영 브랜드 대단지잖아요. 근데 가격 차이가 왜 이렇게 벌어지냐고. 왜 공공임대 소셜믹스 SH 브랜드인 엠벨리는 15억을 넘었는데 국평, 왜 민영 대단지 여기는 15억을 못 넘었냐 이거예요.
방금 우리 그 언론기사 봤잖아요. 브랜드가 아파트 가치에 영향을 준다며. 근데 왜 이런 현상이 벌어졌냐 이거예요. 이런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겠죠. 아, 그래도 염창 이편한 세상 나름 브랜드 아니냐. 여기 염창 이편한 세상. 예? 여기는 그래도 국평 15억 넘지 않았냐. 자, 염창동 이편한 세상 거기가 15억을 넘은 이유는요. 염창 이편한 세상이, 잠깐만 다시 한번 보자. 염창 이편한 세상이 2019년식이에요. 세대수는 499세대니까 이거 중규모 단지지 대단지는 아니죠. 보통 1000세대를 넘어야 대단지라고 봐요. 이 신축이죠. 신축이죠. 그리고 또 하나요. 이 염창동이라는 지역이요. 자, 여기가 염창동이잖아요. 여기가 장점이 있어요. 뭐냐면 이 여의도까지 5km예요. 그리고 마곡지구까지 한 4km. 염창동 지역의 장점이 여의도와 마곡지구의 중간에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남쪽으로 가면 목동이 나오는데 1.5에서 2km밖에 안 떨어졌다고요. 그러니까 목동의 학원가가 유명하잖아요. 이 염창동은 목동 학원가를 또 이용할 수 있어요. 요게 염창동의 장점이에요. 입지적 장점. 염창 이편한 세상이 국평 15억을 넘은 건 일단 2019년식 상당한 신축이죠. 그거와 함께 입지가 괜찮기 때문에 염창 이편한 세상이 국평 15억을 넘은 거지. 이게 이편한 세상이라는 브랜드 때문에 넘었겠어요? 한번 좀 더 알아봅시다. 자, 이게 이제 그 유명한 이제 목동입니다. 이게 목동. 자, 이 목동 아파트 가격이 높죠. 여러분들 목동 아파트 브랜드가 뭔지 아세요? 목동 아파트 브랜드는 뭘까? 목동이죠? 정확히 아파트 브랜드는 거기는 서울시 아파트예요. 1986년에서 88년 사이에 26,000세대 입주했는데 시행사가 서울시라고. 그래서 구체적으로 그 아파트 건설한 회사들을 보면 제가 기억나는 게 뭐 한신건설, 극동건설 이래요. 그런 건설사들은 서울시에서 공사 그냥 아파트 짓는 거 수주 받아갖고 지은 거예요. 그때는 이제 아파트 브랜드 시대가 아닌 탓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시행사가 서울시이기 때문에, 시행자가 서울시이기 때문에 목동 아파트 브랜드는 서울시 브랜드, 요즘으로 치면 SH 브랜드예요. 목동 가격이 높은 게 브랜드 때문에 높은 겁니까? 아니면 다른 것 때문에 높은 겁니까? 학군 때문에 높다고? 목동이 유망한 건 목동의 아파트의 대지 지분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이죠. 여기 웬만하면, 아, 지금 갑자기 기억 안 나는다. 여기가 평균 대지 지분이 20평이 넘을 거야, 아마 여기. 그래서 목동이 유망한 거죠. 브랜드 때문에 유망해요? 이게 이제 그 유명한 아현생활권이에요. 대충 이제 뭐 요렇게 되죠. 여기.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아현생활권입니다. 여기에 마래푸, 뭐, 그치, 신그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마포 자이, 뭐, 이거 엄청난 곳이죠. 여기 아파트도 가격 다 비싸죠. 여기 이제 국평 보통 18억, 19억 정도 하지, 뭐 20억 넘은 데도 있고, 신축, 신그자가 20억을 넘었던가? 어디가 넘었지? 자, 여기 브랜드 때문에 이렇게 높을까요? 여기 마포가 유명한 이유가 뭐죠? 여기 마포 아현생활권, 여기가 이쪽 가면 광화문 도심이잖아. 밑으로 가면 여의도잖아. 오른쪽으로 하면 용산 국제업무지구잖아. 아니, 지금 윤석열 당선자가 용산에 대통령 집무실 만든다고 하는 바람에 지금 용산 국제업무지구 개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 있는 이 아파트들이 강북 대장이에요. 이유가 뭐겠어요? 여기 뭐 그랑자이, 자이, 푸르지오, 뭐 래미안 이런 브랜드 때문에 여기가 아파트 가격이 비쌀까요? 아니죠. 입지 때문에 그런 거죠. 광화문과 여의도라고 하는 여기가 서울 3대 도심 가운데 두 곳이잖아요. 이 두 곳 한가운데 있잖아요. 그리고 제대로 개발되기만 하면 대한민국 넘버원 부동산 원탑 지역인 용산 국제업무지구 개발지역하고 가깝잖아요. 이 입지 때문에 여기 아파트 가격이 비싼 거지. 다 단지 이거 자이, 뭐 푸르지오, 래미안 이 브랜드 때문에 여기가 비싼 거예요? 이쪽으로 하면 이제 신길 뉴타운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제 신길 뉴타운 지역이죠. 여기. 뭐 여기도 래미안, 뭐 자이, 그렇지, SK뷰, 뭐 파크자이, 여기 자이가 많구나. 힐스테이트 클래시안. 여기 이제 신길 이 지역, 이게 서울에서 대표적인 서민 동네였고, 사실 뭐 조선족이라든지 중국인들 많이 살던 지역이거든요. 여기 대림동하고도 가깝고. 자, 여기가 지금 또 강북에서 또 유명한 지역이에요. 여기 아파트 비싸죠. 다 국평 15억 넘고, 여기가 17억 최고 비싼 게 래미안 에스티움. 신길 뉴타운에서 가장 대표 아파트가 래미안 에스티움인데 여기가 17억 7천인가 8천일 거야, 국평. 자, 여기 이 신길 뉴타운 여기 아파트 비싸요. 이유가 뭘까요? 여기가 비싼 이유? 다 브랜드 아파트에서 민영 브랜드 대단지에서 비싸요? 대부분들 또 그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저는 달라요. 자, 여기가 신길 뉴타운이잖아요. 근데 신길 뉴타운이 이렇게 뜬 이유는 간단해요. 여기도 2.5km 밖에 안 되잖아. 여기도 직주 근접이 가능한 곳이라고요. 신길 뉴타운이. 아직도 이해가 안 가시나? <laughs> 그럼 또 하나 좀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김포로 가볼게요.
여기 한강 신도시를 가면요. 김포 한강 신도시. 여기 막 다 브랜드 아파트예요. 여기 한강 신도시. 다 브랜드라고 여기. 물론 뭐 좀 덜 유명한 브랜드도 있지만 한강 신도시 운양역 푸르지오 아파트. 푸르지오는 브랜드지. 여기 34평 최고가가 7억 5천이었다가 지금 7억 3천이네. 그나마 여기 운양역 푸르지오는 좀 비싼 편일 거야. 여기 가면 래미안 한강 2차 2014년식. 근데 이거 33평이 5억 7천이네요. 최고 6억 8천까지 갔다가 좀 떨어졌구나. 5억 7천으로. 이 가격이면요, 이 한강신도시 아파트 이 가격이면요, 이 마곡지구 <laughs> 옆에 있는, 예? 한번 볼까요? 그래. 여기 마곡 힐스테이트 있죠? 요 바로 앞에 가면요, 공항동 해태 아파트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요, 111세대야. 2000년식. 지금 22년차. 진짜 썩다리죠. 썩다리죠? 그죠? 해태건설이 지은 거야. 해태그룹이 지금 없어졌잖아요. 해태제과 하나 남아있어도. 근데 실제 주인은 해태그룹이 아니잖아. 어디지? 크라운한테 넘어갔나? 어디에 넘어갔나? 옛날에 해태그룹이 있었는데 1997년 외환위기로 해태그룹이 해체가 됐다고요. 이게 2000년식이니까, 그러니까 해태그룹 거의 <laughs> 해체될 무렵에 그 지었던 아파트네. 111세대에 건설사는 없어져. 해태건설 지금까지 있다고 하더라도 유명할 리가 없지. 진짜 별 볼 일 없는 브랜드지. 근데 6억 7천이잖아요. 아니, 브랜드가 그렇게 아파트 가치에 영향을 주면 저 한강 신도시에 있는 쟁쟁한 브랜드 아파트 가격하고 왜 이 별 볼 일 없다 정도 수준도 아니지, 해태 아파트면. 이거하고 가격 차이가 안 나냐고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마곡지구 더더 융성해지면, 더 발전하면 이 아파트 가격이 김포 한강신도시, 그리고 특히 이게 재건축은 힘들 것 같은데 리모델링 얘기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리모델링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 이게 리모델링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강신도시에 있는 브랜드 아파트하고 이 아파트하고 가격 차이가 제가 볼 때 두 배는 벌어져요. 리모델링 확정되면. 또 이 마곡지구 주변에 보면 참 여기에 마곡 태승회밀이라는 아파트. 여러분들 태승회밀이라는 브랜드 들어본 적 있어요? 요게요, 어딨냐면, 그렇죠. 여기 있네. 그 마곡 푸르지오, 마곡 경남 아너스빌 있죠? 그러니까 이거 마곡나루역에서 직선거리 768m 정도 떨어진. 여기가 지금 31평이 7억 9천이네. 여기가 원래 해태 아파트하고 가격 비슷하게 가던 곳인데 요즘 상당히 더 1억 이상 차이가 다 벌어지네. 이제 정확히 비교할 수는 없어요. 이제 이런 아파트는 워낙 거래가 드물기 때문에. 자, 마곡 태승 훼밀리 76세대 해태보다 더 적네. 2005년식. 자, 이런 아파트가 7억 9천을 한다고요, 지금. 76세대면 이게 사실 아파트라고 보기도 힘들지 빌라 비슷한 거 아닌가? 7억 9천이면요. 마곡 태승 훼밀리 7억 9천이잖아요. 요건요. 김포에서 마곡지구에 가장 가까운 게 어디죠? 고촌이라고요. 이 고촌에 가면 지금 김포에서 가장 리딩 단지 중에 하나가 이거 캐슬 파밀리 아니에요. 여기 34평 캐파 1단지가 7억 9천이네. 2단지가 최고가 8억 4천이네. 여기 현대 힐스테이트 1단지 7억 3천이네. 고촌에 또 좀 구축 중에 좀 대표 아파트가 수기마을 힐스테이트잖아요. 2008년식. 요거 7억 4천. 자, 마곡나루역에서 768m 떨어져 있는 마곡 태승 훼밀리. 듣보잡 수준도 아니지, 이 정도면. 태승 훼밀리? 여러분들 브랜드 들어본 적 있어요? 그 아파트 가격하고 마곡에서 6km 떨어져 있는 김포 고촌의 수기 힐스테이트나 캐슬앤 파밀리아 같은 브랜드 아파트 단지 가격이 똑같다고요. 비슷하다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걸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연 브랜드가 아파트 가치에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실질적 증거를 보여줘도 그래도 선뜻 인정하기 힘들죠. 아, 그래도 브랜드가, 브랜드, 아니, 우리가 보통 제품, 전자제품 이런 거 살 때 대기업 제품 사는 이유가 뭐야? 내구성, 품질 뿐만 아니라 AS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아까 브랜드가 아파트 가치에 영향을 준다. 그 언론 기사 보도를 보면 왜 브랜드를 선호하느냐? 그러니까 그게 내부 구조 및 뭐 시공 품질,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유지 하자 보수 그 문제 때문이라는 거 아니에요? 자, 지금 대한민국 아파트 가운데 가장 비싼 아파트가 어딜까요? 그 반포하고 압구정 재건축 물건들이죠. 그러니까 극소수 부유층이 사는 뭐 100억, 200억 하는 뭐 한남더일인가? 뭐 그런 아파트 빼놓고 나면 이 반포하고 압구정 아파트들이 제일 비싸다고요. 여기 신반포 4차 이거 지금 얼마야? 32억 8천이네. 34평. 신반포 4차에 뭐 브랜드가 뭐가 있어 이거? 이거 어떤 건설사가 지었지? 아마 이거 지은 아파트 건설사 지금 없어졌을 거야 아마. 브랜드가 어디냐고. 한신 신반포 7차 46평 31억. 한신 7차인가 이게? 한신 7차 아파트. 한신 22차 한신건설이라고 지금 있어요? 이거 진작에 없어진 회사라고. 38평이 28억 8천. 신반포 2차. 요거 35평 37억. 30평도 31억. 평당 1억이네. 브랜드가 어디 있어요, 이거? 여기가 이렇게 왜 비싸요? 브랜드 때문에 비싸요? 대지 지분 때문에. 그 다음에 강남 3구, 특히 이제 한강변에 있다는 거. 요것 때문에 이렇게 비싼 거잖아요. 자, 압구정. 압구정 현대 유명하죠? 압구정 현대는 사실 1980년대부터 유명했어. 압구정 현대 지금 31평 31억 8천이네. 그렇죠? 현대 14차가. 압구정 현대 5차 34평이 35억이네요. 자, 여기가 뭐 엄청나죠? 압구정 현대 1, 2차. 야, 이거 52평이 60억이네. 42평이 46억. 여기는 평당 1억도 넘는구나. 여기가 이 아파트가 현대 브랜드 달고 있어서 비싸요? 이게 압구정 주공이었으면 가격이, 예? 평당 1억 안 하고 평당 5천 정도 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죠? 입지 때문에 비싼 거예요. 요즘에 보면요, 예를 들어서 원래 이름이 동아 아파트야, 신동아 아파트야. 요걸 갖다가 아파트 주민들이 파밀리에로 막 바꾼다고. 그렇죠? 그냥 삼성 아파트인데 이걸 래미안으로 바꾸고, 그 규정이 있어요. 그 브랜드로 바꿀 수 있는 그 규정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바꿔요. 물론 이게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1976년, 그렇지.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1976년에서 78년 사이에 지었을 거예요, 아마 여기. 요 아파트가 이제 뭐 너무 오래된 탓도 있지만, 여기 아파트 주민들 이게 다 힐스테이트로 바꾸자는 운동 벌인 적이 있어요? 없죠? 제가 알기로 없어요. 여기 아파트 주민들은 그래, 압구정 힐스테이트로 바꾸자. 압구정 현대 하니까 이게 너무 올드해. 우리 압구정 힐스테이트로 바꾸자. 이런 운동 벌인 적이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없거든요. 아, 바꿀 필요가 없지. 정확히 말하면 제 생각은 이거예요. 브랜드가 아파트 가치에 전혀 영향을 안 준다. 아파트 가치에 미치는 영향이 제로다 라고 저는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제가 봐도 그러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영향이 얼마나 될까? 제가 볼 때 한 1, 2% 되는 것 같아요. 아무리 많이 잡아도 5%는 절대 넘지 않아요. 1, 2%예요. 1, 2%고 그것도 그나마 신축발과 함께 한 10년 정도 간다. 그 다음부터는 거의 제로다, 브랜드라는 건. 진짜 아파트 가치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건 뭐다? 입지, 입지. 이걸 보면요, 우리가 대중적으로 많이 믿고 있는 거가 사실인 경우가 사실은 대부분이에요. 그렇지만 대중적으로 많이 믿고 옳다고 생각하는 게 반드시 옳은 건 아니다. 그 전형적인 사례가 바로 이거예요. 브랜드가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준다.